제가 이제 해드릴 검사는 푸시업법 검사인데요. 이 검사는 예상 가입도로 측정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이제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검사 거리에서 읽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시표 0.8 이상. 시표를 주시해주세요.
네.
시표가 흐려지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수표가 흐려 보여요.
시표가 다시 선명해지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선명해 보여요.
예상 가입도 남겨진 조절의 반 법칙에 의해 피검사자의 습관적 근용거리를 디옵터로 환산한 것이 플러스 2.50 디옵터이고 푸시업 방법으로 측정된 피검사자의 조절 범위 3디옵터 반의 값이 마이너스 1.50 디옵터일 때 예상 가입도는 플러스 1.0 디옵터이다. 제가 이제 해드릴 검사는 양성 상대 조절인데요.
네.
이 검사는 인위적으로 유발된 렌즈에 의한 양성 상대 조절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이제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표가 선명하게 보이시나요?
네.
시표가 흐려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수표가 흐리게 보여요.
제가 이제 해드릴 검사는 음성 상대 조절인데요. 이 검사는 인위적으로 유발된 렌즈에 의한 음성 상대 조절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이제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표가 선명하게 보이세요?
네.
시표가 흐리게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수표가 흐리게 보여요.
수학적으로 NRA와 PRA의 합을 2로 나눈 결과 플러스 0.25 디옵터일 때 푸시업 방법에 의한 예상 가입도는 플러스 1.0 디옵터일 때 정밀한 가입도는 플러스 1.25 디옵터입니다.
정밀 가입도가 플러스 1.25 디옵터일 때 피검사자의 크기에 의해 보정된 0.2디옵터 증가의 값은 플러스 0.2디옵터일 때 최종 가입도는 플러스 1.50 디옵터입니다.